아, 인생은 미완성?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어허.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곱게 써가야 해.
사람아 사람아 우리 모두 다 향기고 외로운 가슴길이 사슴처럼 기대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많은
칠십삼 년도 봄 아주 신혼 때였어요. 아버님이 잔치를 위해서 돼지 새끼를 한 마리 사오셨는데 돼지 배꼽이 길고 털이 나 있는 거예요.
어, 새끼 돼지를.
아, 배꼽이 길었나?
아버님, 돼지 배꼽은 길어요. 털도 나 있고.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잠깐 침묵을 하시더니 아유 숙매, 돼지 배꼽이 아니라 돼지 새끼 고추다.
아이고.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했는지 슬그머니 들어갔어요. 지금까지 오십 년이 되도록 그때 생각만 하면 지금도 얼굴이 화끈거려요.
제가 오십오 년 전 이야기예요. 그때 경기도 여주군 대신면에서 제가 이제 양장점을 하고 있었어요. 그 하얀 모시적삼에 중전을 모를 쓰신 아주 멋있는 노신사 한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직원이 네 명이고 저까지 이제 아가씨가 다섯 명이었는데 그냥 그 아가씨 하나 하나 하나를 유심히 그 행동 거지를 살피시고, 아 그리고 저기 그냥 앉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 이상하다, 이 할아버지가 왜 이럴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좀 참다 참다 못해서 아우 할아버지, 아, 여기는 저기 노인정이 아니에요. 좀 쉬셨으면 아우 이제 저기 그만 나가주세요. 그리고 아주 쌀쌀맞게 제가 그냥 나가시라고 그랬죠. 어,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에 저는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 도대체 그 노신사의 정체가 뭔지 그게 궁금하다는 거죠?
어, 그렇죠.
아, 알겠네요.
예.
그 모시적삼을 입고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두루마기에.
네.
그러면은 이웃 한복집 사장님.
아, 경쟁업체.
그렇죠. 그러니까는 손님들이 뚝 끊긴 거예요.
아.
그러면서 어? 어디 내 손님들을 다 뺏어가 어디 한번 보자 하고는 이제 그 염탐을 하러 오신 거죠.
아.
No, no, no. 너무 상상력이 부족해.
바깥분이.
왜 드라마를 보면은 원래 서울에서 대기업 회장님들이 지금
저 암행을.
어?
양장점에 우리 강미희 선생님 디자이너를 스카우트하러 오신 거예요.
스카우.
살피러 오시는 거죠.
오.
아, 무슨 무슨 모직, 무슨 무슨
그때 그, 그렇죠.
뭐지?
방적. 아,
어.
그렇죠.
너무 멀리 가기 전에 이제 알려주세요.
여기에서 예, 예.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무리하게 제가 아우 나가시라고 그랬더니 아니 여기 저 강미 씨가 누굽니까?
어머, 어머, 어머.
네.
뭐요?
어 그러니까 아우 너무 정말
스카웃. 회장님.
예,
이상하잖아요.
이름을 정확히 아시고.
이름을 아시네.
어 그래가지고 아 전데요.
회장님.
아 그런데 누구세요? 그랬더니 어 내가 경기도 광정면 양주군 <laughs> 광정면에서 온 저 이선흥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 저 이선흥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 노신사분의 정체가 이선흥 선생님 아버지?
그렇죠.
오.
어, 그러니까 깜짝 놀랐죠.
오, 예비 시아버지 분이 되실 분이네요.
어, 어 그러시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야.
근데 그분한테 노인장으로 가세요. 여기 이렇게 막 앉아 계신 데 아닙니다.
야,
여기는 옷 맞추는 데예요. 라고.
아, 이거 물론 모르고서 한 얘기긴 하지만 막, 어우, 생각이 굉장히 많이 그냥 주마등처럼 지나갔겠네요.
아유, 그렇죠. 아니, 근데 거기가 가까운 곳이 아니라 굉장히 먼 곳에서.
네.
동네가 다른데.
아, 그러면요. 그건 저기, 그렇게 오셨, 오셨는데, 저 물 한 컵 갖다 드리진 않고, 아우, 좀
예.
어머.
나가시라고. <laughs>
아니, 근데 예고도 없이 이렇게 갑자기 오셨으니까 그런 거죠. 아니, 왜 오신 거래요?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니, 연락도 없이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오셨냐 그랬더니, 저 선흥이가 하는 얘기가 자기가 좋아하는 아가씨가 그 양장점에 있다고.
예. 음.
그래서
어?
음.
도대체 어떻게 생긴 아가씨인가 그리고 아무도 몰래 선을 보러 오신 거래요.
야.
아니, 근데 지금 아버님께 예비 시아버님인데 잘 보여도 부족할 판국에 아주 못되게 말을 해서 어, 얘기를 듣고 있는데도 등에 식은땀이 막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 오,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아버님이 뭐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제가 아 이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정말 묻는 말에만 이제 좀 이렇게 대답을 이제 조신하게 했죠.
네. 어허.
네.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다섯 명 있는데 그 중에서 아, 이 아가씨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바로 아니 그 강미래요 제가.
네.
<laughs>
오?
아, 좋게 보셨구나.
네.
세상에, 인연이다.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무리한 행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좋게 봐주신 거예요.
오.
그래서 가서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시냐 그랬더니 야, 뭐 똑똑하고 얼굴도 이쁘고 괜찮더라.
음.
그 한마디로 끝이야. 그리고 뭐 이것저것 얘기도 없어요. 이제 그리고 그대로 이제 뭐 결혼 추진하자 이제 그래가지고
음. 첫눈에 대화도 나누기 전에 시아버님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강미 선생님이 어떤 모습인지가
음. 음. 옛날
오, 맞아.
궁금하거든요.
모습. 그러면은 예전, 아, 결혼식 사진.
아,
와.
아우, 어, 이선흥 선생님도 잘생기셨구나.
잘생겼죠, 잘생겼. 내가 잘생겼.
예.
아이고, 선생님.
선남선녀시다.
아, 그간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정말.
아이고,
<laughs>
똑같잖아.
아, 아, 닮으셨네요.
어머, 지금 어머, 똑같으신데요?
어,
그런데 아버님이 뭔가 조금 더 강단 있게 생기셨네요.
그러네요.
그때 이제 사실은 저 이선흥 씨가 어, 제대한 지 이제 몇 개월 됐, 됐는데 어, 이선흥 씨랑 딱 결혼해야지 하는 마음이 저기 그렇게 굳혀지지
네.
아,
않았어요.
어.
선생님은?
아, 그러면,
아.
아, 그런데 그 아버님을 보니까 굉장히 참 기품이 있어 보이시고 어, 아주 참 훌륭하신 참 이렇게 한 번 봐도 이렇게 존경스러운 그런 분이셨어요.
어. 네.
시아버님이.
이선흥 씨가 저 어르신의 아들이라면은 아, 내가 결혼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이제 그 아버님을 보면서 제가 마음에 결정을 한 거예요.
어. 잘못된 길을 갔을 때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 실수했을 때 혼내시기보다는 그럴 수 있지. 아이, 그래도 장점이 많네 하고 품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아.
정말 몰라서 하게 되는 아찔한 순간들 있거든요.
음.
민망한 순간들. 진짜 인생은 미완성인데 그 이야기 계속해서 좀 나눠볼까요?
네. 김건순 선생님은 장어가 뭐길래, 장어 얘기입니까,
아.
어.
선생님?
네. 그게 이십여 년 전에 딸을 여웠는데 사돈이 예산뿐이에요.
예. 어.
예산에 장어 어장이 있대요.
어.
음.
그런다고 장어가 굉장히 비쌌잖아요.
네.
귀하죠. 흔한 음식이 아니었잖아요,
그럼요.
네.
비싼 음식이고.
장어가.
그러니까는 이제 한 번은 이제 딸이 시집을 다녀오면서 이제 우리 집을 다녀가면서 큰 그 마대자루 푸대에다가 한 푸대를 이렇게
네.
어.
내려놓고 가면서 이게 장어라고
이야.
오호.
우리 시어머니가 이렇게 보냈는데 이렇게 해잡수라고 이렇게 보냈다고 그래요.
오. 그 귀한 걸.
이야.
어.
그래서 이제 장어를 꾹꾹 찔러보니까 꿈틀꿈틀해요.
오!
자루가 살아서
아, 손질하기
그 사람.
꿈틀거려요.
전에.
아, 이게 손질하지 않고 산 거를 그러니까 갖다 주셨다는 얘기예요?
아이고, 그럼요. 산 장어를 마대 푸대에다가 한 푸대를 보냈는데
예.
이야.
그야말로 몇십, 저 몇십 마리인지도 알지도 못해요.
어머나.
오, 진짜 가득 보내신 건데, 아니,
이야.
예.
저는, 아니, 장어 귀하다고는 해도 이걸 어떻게 손질할지 몰라서 걱정인데, 선생님은 근데 척척 하실 수 있는 거죠?
어. 아이, 그때만 해도 굉장히 순진했거든요.
아, 선생님도 못하셨어요?
아니, 첫 딸을 시집 보냈는데 뭘 순진해요, 선생님.
아니, 자, 장어랑은 순진할 수
아니, 첫 딸을 낳은 것도 아니고.
아니.
있죠.
예, 아, 예, 그런.
그래, 이제 그걸 엄두가 안 나가지고 이제 저 베란다 한 구석에다 처박아 놓고, 그러니까는 그거를 이제 누가 그래요.
예. 음.
아이고, 그게 얼마나 좋은 보약인데 그거를 갖다가 처박아놓고 있느냐고.
그렇죠.
어허.
그거를 그러지 말고 양동이에다가 푹 파가지고 버드나무 가지를 하나를 꺾어다가 곤놈을 시계 방향으로다가 휘휘 젓노라면은 그게 다 풀어진다.
네. 음.
말은 굉장히 쉽잖아요.
그렇죠.
음. 양다라를 큰 걸 갖다 놓고 이제 베란다에서 자루에서 이제 쏟았더니 어메 그냥 다라에 한 마리도 없어요. 다
어!
지금 다 튀어나갔어요?
튀어나가가지고. 예, 다 튀어나가가지고
아니, 또 힘 좋으니까.
이야.
한 마리도 없어요. 온 집안을 허대고 돌아다니는데 그게 장어로 보이는 게 아니라 뱀으로 보여요.
아, 그럴 수 있죠.
맞아요. 온 집안에 시커먼 뱀들이 꼬리를 치고 다니다 못해 부엌에 저,
엄청 길죠.
아!
부엌에 싱크대 밑에 안방에 닭 밑에 그냥 막 있는 대로 겨들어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길이 없어요.
어.
그러니 참 그야말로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 진짜 김건수 선생님 별일을 다 겪으셨는데 장어랑 숨바꼭질도 하셨어요?
아유, 아이고 그럼요.
<laughs>
아이고 처음에는 잡을 엄두도 못 냈고 이제 남편이 이제 어.
어. 예.
저 퇴근을 해서 와요.
왔어요.
오, 그 남편.
어.
오, 드디어.
가더니 눈이 띵그랗게 쳐다보길래 이것 좀 어떻게 수습하자 하니까 그냥 이미 뜨거라고 그냥 튀어나가 버려요.
네.
네?
이미 뜨거라고 그냥 튀어나가 버려요.
네?
집을 나가버렸어요?
예, 나가버렸어요. 나가버리더니 들어오도 안
아.
아, 도망가신 거예요?
해요. 덕대만 크지 영 아주 꺼벙이에요 아주.
아니.
아니, 그럼 그 집에 있는 장어들
야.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어떡해요?
예.
퇴근해서 딱 왔는데 이 장어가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
그 시커먼 데다가 사돈댁에 보냈으니 얼마나 크고 실한 놈을
어.
그쵸.
보냈겠습니까?
그럼.
그러니까 우리는 장어니까 장어인 줄 알지만 그 남편분은 왔는데 뭐 막
그렇죠.
그쵸, 그쵸.
이러다 그러면 그런 아이고.
예. 그냥 꼬리치고 다니는 데는요.
아.
그 크나큰 집에서 나 혼자 그러고 당하고 있는데 그거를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당하고 있어.
그렇죠.
이제 정신을 똑바로 차리다가 보니까 이제 잡아가지고 양동이다 넣고 뚜껑을 덮으면 이놈의 뚜껑도 뚝 열고 나, 또
또 나와, 또 나와. 맞아요.
아, 열고,
맞아요.
나가요.
열고 나오는 거.
예.
아, 이 참.
아니, 그럼 이 장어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아파트 경비를 불러야겠다.
아, 경비
어.
아,
그래 이제
아저씨께.
관리실에?
아파트 이제 관리소장한테 전화를 했더니 이제 직원 하나를 데리고 왔어요.
어. 네. 아하.
이제 그이들도 남자들 둘이서 하나는 잡아다 양동이다 넣고 하나는 뚜껑을 누르고 있고 누르고
어, 그렇지.
어.
있어야지 안 누르고 있으면 다 튀어나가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양동이다 담았는데 얼마나 많으면 양동이 큰 양동이가 하나가 또 모자라요.
아, 또 넉넉히
이야.
많이 주셨.
예.
아유, 진손으로 보낼 수는
보내셔서.
그러니까는 이 장어 좀 갖다가 좀 드실 수 있느냐고 갖다 좀
없잖아요. 예.
아,
드시라고 반만
예.
워낙 양도 많으니까.
좀 가져가시라고.
어.
어.
아 좋대지요 그네들은.
그럼요. 장어 귀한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놈을 이제 갖다가 이제 양동이다 갖다 이제 집어넣어놓고 이제 실컷 과졌길래 배보자기다 싸서 이제 짰죠.
예. 예.
어.
그러면은 그거를 골라면은 좀 무슨 비린내 안 나게 어떤 약재라도 좀 넣어서
그렇지, 그렇지.
그쵸, 뭐
그렇죠.
보든가.
생강,
생강을 넣든 뭘.
어.
뭐, 이런.
모르니까 모르는 건 주먹이 젖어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정말 장어만 딱 고셨어요?
그렇죠.
아.
장어만 과았지요.
요 비린내가 좀 날 텐데, 선생님?
좀 나는 게 아니에요.
그거 그거를 이제 아 이제 이 남편을 이제 살살 달랬지요. 이제 그걸 먹이려고 먹으라고 하니까 이래 들여다보더니 그걸 이제 컵에다가 국물이니까 한 모금을 질끈 마시더니만은 뭐가 이렇게 비려.
어.
<laughs>
아, 고생해서 했는데.
오, 어, 생각만 해도 비려요.
아니 그래도 원체 많으니까 짜는 양이 많잖아요.
네, 네.
그거를 한 컵씩을 드리니 굉장히 오래 먹지요.
그렇죠.
먹을 때마다 아직도요? <laughs>
근데 그게 몸에 좋은 거긴 하잖아요.
예.
아니, 효능이 좀 있던가요, 선생님, 뭔가?
자, 좌우간 나를 더 볶으려고 하니까 효능이 있는 거겠죠?
아, 그럼 뭐, 괜찮은데.
어,
네.
지금 저 참 비로소 방송을 통해서 지금 사부인께 지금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때는 진짜 혼비백산했습니다.
아.
아주 혼났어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